안성시 금광면 금광저수지 금강호수인데요. 에이씨, 여기 개인 집이고 레크빈 못 들어가나? 어휴, 너무 많이 뻔했네. 아, 여기까지 좀 찍. 공도 쌍용 부동산 사시고 싶으면 연락하시오. 여기는 잠깐 내려가도 되겠다. 금광저수지가 꽤 큽니다. 저수지 둘레 따라 찾길이 다 돼 있고요. 여기 뭐 내려갈 길이 없구나. 여기 이 집에서 내려가는 거 아닌다면. 들은 많이 떨어졌는데 주스면 걸릴 것 같아서 <laughs> 안, 안 죽겠습니다. 네, 진안로? 진천 안성 진안로인가봐요. 여기가 탁 트여졌구나. 전통향기 찻집. 팟타이 빙수나 먹고 갈까? 요 찻집이 조망이 좋네요. 저까지 쭉 있구나. 이 양철지붕 집은 뭐지? 원래 내려가나요? 어. 금광저수지, 금강호수, 금광호수, 금광저수지, 안성시 금강광면. 네, 어느 분이 강하고 광하고 발음을 확실히 한다 그래가지고 어, 공간에 호숫가 관리소라고 뭐하고 낚시 용품 파는 데도 있고 그러네요. 자, 여기서 금강저수지인데 조금 더 와서 주차 공간도 있고 와봤습니다. 그래서 어, 저 캐러밴 저기도 있네. 저쪽 누가 야영을 하나? 야영 가능한가? 정자 옆에 이렇게 저기 모텔도 있네. 킹덤 모텔. 역시 배도 있구나. 배 타고 낚시하네, 이 아저씨들은 두 명이서. 저 안쪽으로 들어가고 일로 이쪽으로 길게 가거든요. 길 따라 규모가 좀 있는 저수지입니다. 금강호수, 금강저수지. 어떤 쓰레기들이 여기다 쓰레기를 버리고 갔나 이거 참. 에이, 이 키보드가 여기 왜 있냐? 음, 이런 인간들은 담배 공초하고 이거 머물지 못하게 해야 되는데.
여기는 차도 내려갈 수 있겠네. 이 금광저수지는 굉장히 긴데 저긴 데크도 있고, 이 중간중간에 차를 댈 수 있는 공간이 저기 화장실 있는 것처럼 이렇게 파여서 굉장히 많네요. 저기 S호텔이라는 모텔이겠죠. 요 옆에 달방도 있고. 그래서 삥 둘러 계속 굉장히 여러 군데 음, 차 몇 대씩 댈 수 있는 공간들이 계속 뚫려 있네요. 레일도 뚫려 있고. 낚시하라는 건지 하지 말라는 건지 그냥 쉬다 가라는 건지 구경하다 가라는 건지 아무튼 그런 공간들이 많습니다. 야, 요 땅은 놀고 있는 땅인데 응? 집 지을 수 있나? 밭이겠죠?